오늘도 한 걸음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여정을 응원합니다. 듣는 다이어트, 감사와 균형의 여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다이어트 여정에 작은 불빛을 더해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잠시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여러분의 몸은 지금 이 순간에도 쉬지 않고 일하고 있습니다. 심장이 뛰고, 폐가 숨을 쉬고, 세포들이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있죠. 이 놀라운 몸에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다이어트는 단순한 체중 감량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몸과 나누는 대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음식은 여러분의 적이 아닌 체중 조절의 동반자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식사를 할 때는 채소와 야채부터 시작해보세요. 다양한 색의 야채들은 풍부한 영양소를 제공하며 포만감을 줍니다. 그 다음엔 양질의 단백질, 즉 육류나 생선, 달걀, 두부 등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이러한 식품들은 근육을 유지하고 오랜 시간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탄수화물은 악당이 아닙니다. 다만 적절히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현미, 퀴노아, 고구마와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고 하얀 밀가루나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줄여보세요. 식사 순서도 중요합니다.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은 나중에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끊임없는 자기 대화입니다. 나는 할 수 있어. 오늘 하루도 잘했어. 내 몸에 최선을 다하고 있어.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작은 성공에도 기뻐하고 실패에도 너무 낙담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은 단 하루 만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시간을 두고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변화를 만들어 가세요. 오늘 여러분이 내린 작은 결정들이 내일의 건강한 몸과 마음을 만들어 갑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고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다이어트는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여정일 뿐 여러분의 가치를 결정짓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한 걸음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여정을 응원합니다.